9월 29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13장 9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성도들은 예수님의 그 속죄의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또 예수님의 신령한 은혜를 받은 자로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교도들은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 또 음식 정결법에 따라 가려 먹어야지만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믿고 가르치고 있었던 거죠. 그러나 그것은 아무런 유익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죄사함의 보혈로 죄 씻음 받고 영생을 얻는 것이다. 우리 9절 읽어봅니다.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음식 정결법에 따라서 가려 먹어야 구원을 받는다. 이러한 주장들 헛되고 헛되다. 이런 것들은 아무런 유익이 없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성도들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엄청난 사랑을 받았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을 또 이 은혜를 기억해야 한다. 나를 죄로 인한 사망에서 건지시기 위하여서 나의 모든 죄값을 대신 치르시기 위하여서 피 흘려 고난당하고 죽기까지 하셨다. 이러한 참으로 엄청난 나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그 은혜를 내가 기억해야 한다. 이 사실을 망각하고 할례 받아야 구원받는다, 음식 정결법을 지켜 가려 먹어야 구원받는다 계속 우긴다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의 효력을 부인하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을 부인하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친히 제물이 되어 주셨지요. 피 흘려 죽어 주셨지요. 이 사실을 망각하면 안 된다. 우리 12절 읽어봅니다. 12절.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왜 예수님이 참으로 고난을 받으셨나요? 왜 죽어주셨나요? 우리를 거룩하게 하기 위하여서 친히 제물되어 우리의 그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이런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도 그 은혜를 받은 성도답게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가자 말씀하죠. 13절을 보시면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그 은혜를 받은 성도답게 우리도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즉 세상과 벗하는 세속주의적인 삶을 벗어버리자. 새로운 그 정결한 삶을 살자. 의로운 삶을 살자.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삶을 살자. 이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성도들은 영구한 도성을 약속받았다. 그 14절, 15절에 기록하고 있죠. 영구한 도성, 이 천국을 의미합니다. 천국을 약속받았다. 그러므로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 감사의 찬송의 제사를 올려드리자. 십자가의 은혜를 값없이 받았지요? 거저 받았지요? 그러니 진심으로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증언해야 한다. 우리 14절, 15절 읽습니다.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예.
그리고 나서 이제 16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성도들은 오직 선을 행하고 서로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죠. 왜냐하면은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니 자녀들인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지요. 선을 행하고 서로 나누는 삶을 사는 겁니다. 우리 16절 읽어보죠. 16절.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예. 그리고 나서 이제 17절은 마지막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성도들은 영적 지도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해야 한다. 또 그들이 근심을 하도록 만들지 말고 즐거움으로 사역을 할 수 있도록 동역을 해야 된다. 잘 도와주어야 한다. 우리 17절 읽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예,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성도들은 이러해야 한다, 이러해야 한다, 이렇게 자꾸 이렇게 계속 성숙해져야 한다, 이러한 내용의 말씀이지요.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 첫째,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성도가 성숙하다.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성도가 성숙하지요. 예. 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기 위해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하여 죽어주셨습니다. 그 피로 내 죄 사함 받았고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 엄청난 은혜를 거저 받았어요. 값없이 받았어요. 이 사실 기억해야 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이 엄청난 은혜를 내가 값없이 거저 받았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우리가 살게 되지요. 이러한 삶이 오히려 쉽습니다. 형제에게 선을 행하고 서로 나누는 삶을 살지요. 참으로 이 은혜를 기억하기만 하면은 이러한 삶이 오히려 쉽습니다. 좋습니다. 영적 지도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 이것이 오히려 쉽지요. 영적 지도자들을 즐겁게 사역을 하도록 동역하는 것, 이것이 오히려 기쁨입니다. 그러니 참으로 이렇게 해야지 해야지 하는 것보다는 받은 은혜를 내가 기억하는 거예요. 내가 이 엄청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내가 받았다.
이 사랑을 받았다. 그것을 기억하기만 하면은 이러한 모든 그 구원받은 성도로서의 모습은 얼마든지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받은 은혜를 망각하면은 어떻게 돼요? 이 배은망덕하면 어떻게 돼요? 주님의 영광을 가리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게 됩니다. 형제에게 악을 행하고 형제의 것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영적 지도자에게 즐거움을 주고 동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고통을 주고 주님의 일을 방해하는 모습을 갖게 되지요. 그러니 우리는 늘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성숙한 성도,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그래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형제에게 큰 유익을 주는 그러한 성도로 살아야 됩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하라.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영구한 도성, 천국을 소망하면 이 땅에서 승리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성도들은 천국을 약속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 끝을 아는 사람들이지요. 장차 영원히 거할 천국, 내가 천국을 소유한 백성이다. 이것을 알아요. 이 사실을 명심하면은, 천국을 늘 그렇게 소망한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좋아요. 그것이 쉬워요. 마귀가 아무리 유혹해도 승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늘 살게 됩니다. 또 형제를 사랑하고 형제를 섬기고 나누고 베풀고 이런 것들이 오히려 쉽지요? 예? 왜 그래요? 다 두고 떠난다. 이 땅에서의 잠시 잠깐의 삶일 뿐이다. 나는 영원한 천국을 소유했다. 이제 그 천국을 누리게 될 것이다. 이 사실을 명심하게 된다면은, 예? 마귀가 아무리 유혹해도 넉넉하게 이겨냅니다. 예? 영구한 도성, 이 천국을 소망하면은 이 땅에서 늘 승리합니다. 예? 그래서 나는 지금 천국 백성답게 사는지, 예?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으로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나를 한번 살펴보세요. 그러한 모습이 나에게 있다면은 나는 천국을 소망하는 그러한 모습이 약한 겁니다. 예. 나는 천국 백성이다. 우리 주님이 나를 영원한 도성 천국으로 인도할 것을 약속하셨다. 예. 이 사실을 명심하면은, 이 사실을 늘 충만하게 품고 있으면은 우리는 이 땅에서 마귀와의 싸움에서 늘 승리합니다. 마귀가 그렇게 이 땅에서 영원히 이 땅에서 살 것처럼 참으로 생각하고 살도록 유혹을 한다 할지라도, 마치 천국이 없는 것처럼 이 땅에서 살도록 유혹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넉넉하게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영구한 도성, 그 천국을 소망하라.
장차 누릴 영원한 나라 천국을 소망하라. 그리하면 이 땅에서의 잠시 잠깐의 삶 속에 우리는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서 넉넉하게 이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 그리고 형제를 사랑하고 베풀고 섬기고 참으로 전도하는 삶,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주신 말씀 늘 명심하고 이 땅에서 당당하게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귀한 것을 기억해야 되는데 우리들이 망각하는 어리석음을 범치 말게 하시고 늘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영원한 도성 천국을 기억하고 소망하고 그리하여 이 땅에서의 싸움에서 늘 승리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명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